에이피가 있어야 되거든요. 저는 다이애나를 가도록 하겠습니다. 살루스 되게 오랜만이다. 이거 그냥 내 거 캠프만 잘 챙겨도 될 듯? 살루스가 되게 캠프 속도가 느리거든. Top 좆되는 거 아니야? 역시 이거 살아있네.
폼 참 나쁘네.
First Blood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
센스 있게, 아, 센스 없네. Bottom도 땄다. 너무 좋은데?
제압되었습니다.
거품 맞았대. <laughs> 거품 맞았다는 게 왜 이렇게 웃기냐? 아, 거품 맞음. 그래, 이거 파밍하면은 이길 듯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 궁금한 게 이 킬 먹고 왜 지는 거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
아씨.
제압되었습니다.
근데 역갱 잘 치는데 계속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내가 뭘 빠는 걸 잘해. 제대로 빨아버렸죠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전장의 화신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나 죽었다 이거.
제압되었습니다.
작작나 될 거라. <laughs> 아니, 한 번 죽었다고 게임 가면은 이게. 근데 게임 간 거보다는 다행이다. 세트가 방템 달아가지고. 방금 나 궁극기 있었으면은 아주 좋은 그림이었는데 궁극기가 없어서 까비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음, 나이스, 잘 됐다. 이거 한 번 더 밀 거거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브론즈한테 정글 어렵냐고요? 어렵진 않은 듯? 나이는 중요하지 않아. 정글은 진짜로. 내가 지금 살아있는 증인이잖아. 원딜이 진짜로 약간 약간 원딜은 진짜 피지컬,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 그냥 스킬과 스펠과 그런 게 써줘야 돼. top은 진짜로 그냥 아무 생각이 없어야 돼요. 아니야, 원딜은 진짜 피지컬이 있어야 돼요. 그 순간 피지컬이 진짜 필요함. 내가 느, 존나 느꼈어. 아니, 첼 찍어봤어? 아니, 첼 찍으면은 이게 다 나와. 어, 찍어봤어? 안 찍어봤지? 그럼 내 말을 들어. 어, 정글 일단은 뇌지컬이 있으면은 끼 가능. 근데 유지엑스. 근데 여기다 피지컬까지 있어야 돼. 한 뇌지컬이 한 칠, 피지컬 삼 필요. top은 뇌지컬 일. 에. 아니, 이게 아니다. 뇌지컬 이, 피지컬 육, 정신병 일. 이게 있어야 돼. 이게 무조건 top의 기능이야. 이게 없지? 그럼 안 만들어져. 어. 자, 서프는 뇌지컬 육, 피지컬 사. 원딜 뇌, 얘는 좀 특이 케이스. 뇌지컬 삼, 피지컬 십. 어, 이게 있어야 돼. 그리고 미드는 뇌지컬 오, 피지컬 오. 요 정도? 예. 아, 근데 미드는 약간 뭔가 막 피지컬 십인 사람이 있거든? 근데 뇌지컬이 영임. 그런 사람들 많아. 그냥 존나 잘해. 존나 잘하는데 막 그 자기의 이득만 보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. 아, 원딜은 진짜 기가 막혀야 돼. 내가 보니까 원딜은 그런 게 있어야 돼. 미친 짓이 있어야 돼. 봐봐, 이런 거! 보여? 이런 게 필요하다. 이런 디테일들이.